자, 그림과 같이 요렇게 끄면 요게 몇 K?
네.
삼 케이 요렇게 놓으면 요렇게 놓으면 어떻게 되지? 요게 이 케이 요렇게 되지.
네.
요게 R이면 요것도 R 요렇게 되지.
네.
그러면 여기에서 요 길이만큼 삼 케이만큼 와서 요렇게 끄면
네.
우리는 요는 녀석이 있을 수 있어요. 요게 삼 케이 요렇게 되지.
네.
요게 몇 K? 이 케이 이렇게 되지.
네.
그러면 닮았단 말이야.
네.
뭐랑? 얘랑. 요거의 대응변이 요거지.
네.
이게 삼이면 얘가 이 이렇게 될 거라고.
네.
가운데 요렇게 쫙 끝이라도 맞지?
네.
요 길이가 삼 에이치면 요 길이는 몇 H?
H.
요렇게 될 거란 말이야.
네.
그래서 브이원이 어떻게 된다고? 파이, 아니, 아니 삼분의 일 파이 알 제곱 맞지?
네.
높이가 삼 에이치지.
네.
요렇게 되고, 그지?
네.
브이투는요?
삼분의 일 파이 제곱 곱하기 H.
요 H만 알면 되는 거지, 그지? 삼분의 일 파이 알 제곱 이 에이치 이렇게 되지.
네.
근데 얘가 구라 그랬어요, 그죠?
네.
그럼 똑같이 있는 거는 그냥 왼쪽에 놔두고
네.
얘 삼만 나누면 삼 요렇게 되지.
네.
얘는 삼분의 일 파이 알 제곱 h 곱하기 이 이렇게 나오잖아.
네.
얘가 얼만데?
삼.
그래서 답은 육 이렇게 나옵니다. 알겠어요?
네.
굉장히 어렵진 않지?